지나온 걸 보면 특히 기억에 남는 거는 한 20년 전인가 일본 뇌염이 정말 창궐했던 때가 있습니다. 그때는 정말 병실이 없어서 복도에 또는 응급실 바닥에 그냥 막 환자가 오는 대로 누워가지고 치료를 하던 너무나 많은 환자가 있었던 그런 때가 있습니다. 그 당시에 정말 인공호흡기는 그렇게 많지 않고 몇 명만 달 수 있었고, 그 외에는 저희들이 참 손으로 공기를 호흡기를 넣어주던 그런 때가 있었거든요. 그 당시에 제가 맡았던 환자 중에 한 아이가 정말 한 일주일 동안 제가 이제 그 환자를 맡아가지고 그렇게 이제 소위 말하면 Ambu bagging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, 손으로 이제 공기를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데, 그걸 혼자서 하다가 보면 자불기도 하고, 그러다가 보면 아버지가 한때 이제 등을 툭 치면 제가 이제 다시 이제 손으로 이제 공기를 넣어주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, 아버지가 보다가 안 되니까 제가 좀 가르쳐 주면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아버지도 그때 이제 환자가 너무 많으니까 그렇게 이제 하고 이제 그런 때가 있었는데, 그 환자가 사실은 퇴원할 때 CT를 찍으니까 뇌 참 상태가 좋지 못했습니다. 그랬는데 그 환자가 이제 결국은 요사이 hopeless discharge라는 희망이 없다고 퇴원하는 이제 그런 환자였습니다. 그래서 퇴원을 했어요. 그랬는데 퇴원하고 몇 달 뒤에 엄마가 애를 데리고 참 병원에 다시 저한테 왔더라고요. 그때 보면서 애를 정말 놀랬던 게, 정말 이 애는 잘 정상애가 되지 못할 걸로 생각했는데, 그래가지고 아무런 장애가 없이 저한테 엄마가 인사를 시키는데 말도 잘하고 아무런 정말 장애가 없는 애가 왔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참 그 아이를 하고 참 부모를 안고 내가 참 심하게 울었던 적이 있어요. 지금도. <clears throat> 그랬는데 그걸 바라보면서 아, 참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역시 하나님이시다. 막 그 생각을 제가 이제 하게 되었고.